재택에 들어가게 됐어요. 일단 정확하게 언제까지 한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이 주 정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어요. 배가 고팠는지 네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을 먹고 좀 티비를 보면서 좀 쉬다가 어, 다섯 시 삼십 분 정도에 나와가지고 지금 아침에 골프를 하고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골프를 하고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필라테스를 하고 집에 다시 조깅해서 돌아가서 어, 업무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컨텐츠는 재택을 하면서 제가 어떻게, 어, 하루를 보내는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 근데 사실 조금 늦었어요. 이제 골프 치고 필라테스 하고 돌아올 때 다시 카메라 켤게요. 저는 잠시 집에 가는 길에 스타벅스 들러서 디카페인 라떼 픽업해서 가려고 왔어요. 근데 엄청 카드가 엄청 이쁜 게 많이 나왔네요. 아, 오늘도 케이크의 유혹이 있지만 참고 집에 가겠습니다. 사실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저 오늘 빵 엄청 먹었어요. 그래서 양심상 먹으면 안 돼요. 저는 그러면 커피 픽업해서 갈게요.
전 이제 업무 끝내고 working from home을 끝내고 어, 편집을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할 거예요. 그럼 good night, bye bye.